코로나 유행이 안정세로 접어들면서 해외로 여행을 떠나는 관광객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사는 지역이 관광지라면 여러모로 불편하고 짜증나는 상황이 오기 마련인데요. 최근 노동절 황금 연휴를 맞은 수많은 중국인들이 이른바 보복여행을 나서면서 중국 관광객이 가는 곳마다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쉴 틈 없이 계속해서 민폐를 끼치고 있다는 보도 내용이 나올 정도이죠. 하늘을 비행하고 있는 비행기 안, 심지어 고공 케이블카 안에서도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오월 이일 중국 언론에 따르면 이날 오후 호난성의 한 관광지 고공 케이블카 안에서 중국 관광객이 주먹을 휘두르며 행패를 부렸다고 하는데요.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영상을 보면 관광객으로 꽉 찬 대형 케이블카 안에서 한 남성이 다른 사람에게 여러 차례 주먹질을 한 데 이어 자신을 말리는 안내요원을 폭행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때문에 케이블카가 심하게 흔들렸고 다른 관광객들이 놀라 비명을 지르기도 했는데요. 혹여나 고장나기라도 했으면 정말 아찔하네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는 비행 중인 여객기 안에서 중국인 관광객 두 명이 몸싸움을 벌이는 일도 있었는데요. 한 승객이 뒷자리 승객에게 양해를 구하지 않고 등받이를 젖히자 뒷자리 승객이 등받이에 발을 올리고 좌석을 흔든 것이 싸움의 발단이 된 것입니다. 격분한 두 승객은 자리에서 일어나 서로를 향해 욕설을 퍼부으며 주먹을 휘둘렀고 이들의 싸움은 승무원과 안전요원이 출동하고 나서야 진정됐는데요. 싸움의 목격자에 따르면 두 승객의 싸움으로 여객기가 잠시 흔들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람이 난동을 부린다고 큰 여객기가 잘못되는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무서웠을까 상상이 안 되네요. 이들이 싸우는 모습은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확산됐고 항상 자신들을 감싸는 중국인 네티즌마저도 항공기에서 싸우는 사람은 무겁게 처벌해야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는 마카오의 한 카지노에서 중국인 관광객 여러 명이 집단으로 몸싸움을 한 사건도 있는데요. 최근 마카오의 한 카지노에서 중국인 관광객 두 명이 베팅 문제로 욕설을 주고받다가 싸움을 시작했고 서로의 지인들까지 가세하며 집단 난투극으로 확대됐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영상 속에서 사람들은 카지노 내 의자를 상대방에게 던지는가 하면 쓰러져 있는 사람의 얼굴을 향해 무차별적으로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중국인 관광객 때문에 해당 카지노는 순식간에 난장판으로 변했고 경찰은 마카오 이미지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쳤다며 싸움에 가담한 중국인 여덟 명에 대한 마카오 입국 금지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비매너 여행은 일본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주민들은 중국인 관광객이 노상방뇨에 소리 지르면서 싸우고 쓰레기 무단투기까지 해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관광지 가마쿠라의 한 건널목은 인기 애니메이션 슬램덩크에 등장한 이후 해외 팬들에게 성지라고 불리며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데요. 일본의 한 언론에 따르면 전동차가 건널목을 통과할 때 놓치지 않고 사진을 찍기 위해 무턱대고 차도를 가로질러 돌진하는 중국인 관광객이 많다. 건널목 앞에 멈춰선 차를 둘러싸고 사진 찍는데 방해가 되니 빨리 비키라며 창문을 마구 두드리는 장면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성지 근처 아파트에 사는 여성의 말에 따르면 관광객 대부분이 중국계인 것 같은데 그들의 무례함이 골치가 아프다. 페트병이나 음식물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것은 물론이고 아파트 단지 화단에 소변을 보기도 한다. 아파트 관리인도 처음에는 신경을 쓰더니 요즘은 완전히 포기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노상방뇨라니 시민의식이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경비원이 호루라기를 불며 뛰어다니지 마세요, 화단에 올라가지 마세요라고 관광객들에게 소리치지만 듣는 둥 마는 둥 한다고 하는데 중국인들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남들은 신경 쓰지 않고 민폐를 끼치고 다니는 게 그들이 말하는 중화 사상인가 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중국인의 비매너 행동은 일본의 한 호텔에서까지 이어집니다. 일본의 한 호텔 지배인의 말에 따르면 그들은 구두주걱, 샴푸, 바디워시 등 객실 내 비품을 전부 훔쳐간다. 해당 투숙객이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되다 보니 쫓아갈 수도 없고 난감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건 사고는 말해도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편 우리 한국에서는 중국인 관광객이 현금 오백만 원이 든 가방을 잃어버렸지만 이를 습득한 한국 시민이 경찰에 가방을 가져다줘 되찾은 사연이 알려지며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가방을 되찾은 중국인 관광객은 한국 치안 상황에 대해 굉장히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중국인 관광객 A씨는 서울 중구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현금 오백만 원이 든 가방을 분실했는데 근처를 지나던 시민 김씨는 계단에서 이 가방을 발견해 근처 서울 중부경찰서 광희지구대에 분실물 신고를 했다고 하죠. 현금이 든 가방을 잃어버린 중국인 관광객 A씨는 가방을 찾지 못하자 분실 약 열한 시간이 지난 뒤에야 서울관광경찰대 동대문 센터를 찾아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이에 경찰은 곧바로 현장으로 출동했으나 잃어버린 가방을 찾지 못했고 이후 경찰 분실물 시스템으로 접속해 해당 가방이 분실물로 등록돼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죠. 중국인 관광객이 분실 신고를 접수한 지 약 오십 분만으로 해당 가방은 A씨에게 되돌아갔습니다. 이에 중국인 관광객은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했죠. 이 가방을 경찰서에 맡긴 김씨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한국인의 신고 정신을 보여주고 싶었다.
가방 안 신용카드 이름이 한자로 적힌 걸 보니 가방 주인이 중국인인 것을 알 수 있었다. 중국인에게 한국의 신고 시스템이 그 어느 나라보다 빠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했는데요. 이번 기회로 이런 시민의식을 본받고 다른 나라에서도 민폐 끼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것으로 해당 소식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Just do it!